여보, 여보 아, 탱커야. 빨리 골라봐. 나 발에 중에. 지났어, 지금. 발세개 중에 골라봐. 발에 지났다고. 응, 음, 그래서 뭐 한다고? 지브롤타 오케이, 지브롤 비... 골라줘. 아노비스. <laughs> 씨발, <laughs> 아노비스 걸리면 나갈 거다. 아, 발에, 왜? 발에 지났는데, 씨. <laughs> 안 해. 아, 왜? 얻어줄게 <laughs> 아, 잠깐. 왼손 너무 아픈데? 아나 <laughs> 할까? 뭐 합죠 발뒤에뒤에리퍼리퍼리와리리퍼리퍼리파리파리파리파리파리파리 여보, 혼자야. 내가 뭐라 할수 있는데, 이거. 뭐 못해. 빨리 쪽으로 이쪽으로. 이쪽으로. 혼자 갔어. 혼자 갔어. 네, 디바가 쳤는데, 디바가 쳤어. 아이고, 저게 안 잡히네. 막구네, 막구네. 어, 뒤에. 리뻐. 아우, 리퍼. 아이고, 모이라로 어. 뭐 조금만 비비지. 여보, 그, 가졌다 여보. 빙벽에. 여보, 혼자야. 좀 가둘게. 아니네. 여보, 나 밟으러 간다. 거점, 뒤에 거점 밟는 중. 아. 딜 없다. 아, 물렸다. 뒤에 거점, 이봐, 거점에 이봐. 리퍼. 왔어. 거점 리퍼 없어. 어 딜이 나니라 이 새끼야. 한 번만 더 죽으면 나가미서 삐지러라 보니. 웨 이보다 딜 못하는 쏠져가 손가락으로 올리고 날려 저쪽 디바가 <laughs> 키리코 버리. 키리코는 힐하려고 하는데 우리 거점 먹는 중이야 이거. 아 물렸다. 아니에요 저희가 먹은 거예요. 아니에요 아니, 저 디바한테 물려가지고. 아 물렸다고요. 뒤시피리퍼있어와뭐해 줄까? 와 왕의 길 가자. 뭐해줄 거? 왕의 길? 아, 아, 저 재밌는 데는 또 가야지. 이씨뭐 어느 미친놈이 오셨을 거같이요 푹시가. 아니? 눈반이 고자는데봐 <laughs> 보니까 아 수비야 또 아, 아 형나아형나 아. 아, 왕이 길고졌다 형수 아, 아 진짜 형수 돌아왔네 아. 빨리 저 아, 지난 아, 영상 나? 빨리 돌려보러 디바네 <laughs> 정면으로 오어 아, 이층으로 티바 정면으로 온다고 디바 이층으로 왔다 뭐야 쟤? 죽었다 던제 터진다 형 가자. 음. 뭐 아무도 없냐? 살려줘. 어. 나아나 내가 죽어버렸네. <laughs> 어? 나, 나 여보를 노리고 건가? 살린 게 아니고, 아, 땡긴 게 아니고. 일단 대는 데 땡긴 거야. <laughs> 너무 아파서. <laughs> 여보 뒤에 뭐 있는데? 땡길게 응 나이스 뒤에 요거 뒤에 솔져있어 솔져, 솔져. 힐팩쪽형 뒤에 뒤봐 힐러들 물렸어요 다시 달려나가다 죽었나 보네 땡겨줬는데 힐못 따라가 힐못 따라가 방울 없어요 1킬 받다 1킬 하는 거? 아씨아 씨. 질 때도 다그래칠게마다이 여기 칠 게임 중인데 음. 나 없어. 가는 중 와 내가 영상을 사귄다고 와궁 쳤다 지금. 아이고못 따라가네. 디가 이제 터트리면. 우리 인간적으로 TLS한테 지지 말자. 응. <laughs> 해서 그게 바아 갔어 방으로. 2층, 2층, 2층. 비벼, 비벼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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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죽겠다, 씨. 죽었다. 네, 나 나이스 나 추억을 왜찍었어아 죽었어 이제 엔이스땡뒤게나이 뒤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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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된뒤땡뒤는 뒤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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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어 뒤에. 뒤 나이스. 어, 딜, 딜, 딜. 딜 거기 힐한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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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한테. 힐었어. 아, 물론. 아, 물로 있을 때는. 날개도 안 땡길게. 뭐야 이거? 나무 <laughs> 씨발 뭔데? <laughs> 뒤나 아, 때문에. 아! 내가 몸빵해졌다. 아, 어, 힐러 없어요. 아, 너거 조금 뒤로 조금만 뒤로. 아. 어? 와. 오케이. 저거, 안되겠네. 멀긴 한데. 궁이 하나도 없다. 어, 나이스. 나이스. 한번 하겠는데? 아씨. 1 5 0안란데한 좀. 나무았다 무제빠졌 아, 해도... 어, 요구 아, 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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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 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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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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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. 아파라 어.. 힐아다다어 앉아 오 저리 꺼져 아, 이거 이긴다고? 힛힛힛 아. 까비 이기나? 이기나? 어차피 끝까지 와야 되잖아, 저거 음. 응 우와! 아... 너희어테 죽었어... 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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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.. 야, 근데 킬, 킬 봐라 와...